마시멜로우 팀의 무대였습니다. 마시멜로우 팀의 소개를 들어볼까요? 안녕하, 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우 팀의 15살 최소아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우 팀의 14살 노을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우 팀의 13살 각도아입니다 <laughs> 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우 팀의 13살 김나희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우 팀의 12살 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시멜로 팀의 14살 조은입니다. 안녕하세요 마시멜로 팀의 14살 김민지입니다. 마시멜로 팀의 소개였습니다.